12월 8일 오늘의 운세 불러줄게요. 쥐띠는 기회가 살짝 보이지만 서두르지 마요. 천천히 가다 보면 큰 행운이 와요. 소띠는 그동안 노력한 게 오늘 꽃을 피워. 작은 칭찬 한마디에 가슴이 따뜻해져. Yeah. 호랑이띠는 추진력 최고조야. 밀고 나가도 돼. 근데 감정 터지면 브레이크 좀 잡아줘, yeah. 토끼띠는 혼자보다 둘이서 손잡고 걸어가. 주변 사람 도움에 행운이 쏟아져와. 용띠는 마음은 벌써 앞서 달려가는데 체력 좀 아껴야 내일도 빛나는데. 뱀띠는 오늘 직감이 레이저처럼 예리해. 느낌 온 대로 움직여도 괜찮아. 말띠는 에너지 풀충전 인기 폭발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길이 열릴 때. 양띠는 오늘은 욕심은 접고 편안히 쉬어. 여유로운 미소에 복이 몰려와서. 원숭이띠는 기발한 아이디어가 반짝반짝 빛나. 평소와 다른 방식으로 승부 걸어봐. 닭띠는 꼼꼼하게 챙기면 모든 게 척척. 세심한 너의 매력에 모두가 감탄해. 개띠는 진심 한 스푼만 보여줘도 충분해. 사람들이 손길마다 행운이 붙어있네. 돼지띠 마음도 하늘도 오늘은 맑음. 여유롭게 웃으면 큰 복이 안겨. Yeah.